도와주세요. 이상한 사람이 자꾸 쫓아와요.
산책 중이던 모자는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하고는 아이를 숨겨주는데
혹시 초록색 옷 입은 남자애 못 봤어요? 아들이랑 술래잡기 중이거든요.
아까 저쪽으로 뛰어간 거 봤어요.
아이가 알려준 곳으로 가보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자 다시 모녀에게 향하는 수상한 남자.
꼬마야, 너 혹시 형을 속인 거니? 가니까 아무도 없던데.
제가 형을 왜 속여요?
그런 게 아닌데 왜 형 눈을 똑바로 못 보니? 이 가방 좀 열어보자.
제 가방을 건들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가세요.
그렇게 황급히 자리를 뜬 모자는 근처 식당 화장실에 아이를 숨겨놓고 자리를 잡는데
가방 너네 손으로 열을래 아니면 내가 힘으로 깔까?
주문하시겠어요?
엄마, 제가 주문할게요. 저희 이걸로 주세요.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차린 종업원은 센스를 발휘합니다.
어머, 너 대학 동창 유진이 아니니? 오랜만이다. 너 연락처 좀 알려줘.
그때를 이용해 종업원에게 화장실에 아이를 구해달라고 요청했고 아이가 빠져나오자 작전을 실행합니다.
형 힘쓰지 말고 이거 열어볼래?
진작 그렇게 나올 것이지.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그렇지, 여자 화장실 내가 모를 줄 알았지. 어디 숨었니?
엄마, 지금이에요.
뭐야, 잠깐만 이거 열어.
결국 수상한 남자를 경찰에 넘기고 길 잃은 아이의 엄마까지 찾아준 남자아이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칭찬 댓글 부탁드려요.